네, 안녕하세요. 희동TV 오랜만에 찾아온 아나운서 김나은입니다. 어, 이번에 잡브릿지 희동티비에서 특별한 편을 기획했다고 해서 또 제가 여기까지 한 걸음에 달려왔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꽤 많으실 텐데 우리가 흔히 직장생활하면서 오해하고 잘못 쓰고 있는 높임 표현, 높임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오늘 그 표현들을 제가 희동이와 함께 잡으러 왔습니다. 어떤 표현들이 있을지 지금 희동이 함께 만나보러 가실까요? 네, 잡브릿지 희동티비에서 특별 기획할 시간입니다. 직장생활에서 잘못 쓰고 있는 높임 표현, 희동이와 함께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희동이, 희동님, 한번 읽어볼까요?
<laughs> 네, 네, 네.
첫 번째 표현이거든요.
아, 이게 잘못된 표현이죠?
예, 한번 읽어보세요.
네, 부장님, 김대리님이 가져다 주셨습니다.
음, 음. 네, 부장님, 김대리님이 가져다 주셨습니다. 이거 분명히 지금 보시면서도 예, 그런 분들 계실 것 같아요.
뭐가 잘못된 것 같죠? 네.
분명히 잘못된 게 있거든요. 정답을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읽으셔야 해요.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부장님, 김대리가 가져다 줬습니다.
네, 부장님, 김대리가 가져다 줬습니다.
김대리가. 음.
왜냐면 부장님이 높은 거예요?
네.
대리가 높은 거예요, 직급이?
어, 부장님이 높죠.
그쵸. 근데 부장님한테 대리님이라고 붙이는 거는 잘못된 표현이라는 거죠.
네네. 네. 음, 아, 잘못된 표현이다. 네.
예, 자, 이제 아시겠죠?
주의해야겠네.
네, 첫 번째 표현이었고요.
네.
자, 이어서 두 번째 표현 한번 만나볼까요?
네. 네.
네, 두 번째 표현 가보겠습니다.
어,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
과장님, 넥타이가 아주 예쁘십니다.
네, 과장님 넥타이가 아주 예쁘십니다.
예쁘십니다.
어제 저도 썼던 말 같아요.
그러니까, 어, 예쁘십니다.
예, 예쁘십니다.
예.
뭐, 예쁘십니다. 왜 틀리지? 좋은 말 아니야? 칭찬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여기도 숨은 잘못 표현이 있습니다.
네.
한번 보실까요? 자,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아. 과장님, 넥타이가 아주 예쁩니다.
네, 과장님 넥타이가 아주 예쁩니다.
예쁩니다.
왜냐면 넥타이가 예쁘십니다 라고 해버리면 넥타이를 올리게 된다.
음. <laughs> 그렇구나.
그래서 사물은 그냥 예쁘다.
네. 음.
비슷한 말로 예전에 한번 유행했던 게 카페에서 아메리카노 나오셨습니다 라고 해서 논란이 됐던 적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나오셨습니다. <laughs> 아메리카노가 나오셨네.
네, 아메리카노인데, 네.
<laughs>
이렇게 우리가 평소에 사물을 이렇게 올려주는 경우가 많다는 거 그래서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네. 네. 네네.
자, 다음 것도 한번 볼까요?
네, 궁금합니다.
네, 다음 거 한번 보죠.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팀장님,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예, 예.
네, 팀장님 수고하세요.
흔히 많이 쓰죠.
저도, 그쵸.
어.
저도 어제 한 방송 끝나고 한 다섯 명 정도한테 <laughs> 얘기하고 온 것 같거든요. 여기도 틀린 표현이 있다고 해요. 정답 한번 공개해 볼게요.
네.
자, 바로, 네.
팀장님, 수고가 많으십니다.
예, 팀장님 수고가 많으십니다.
수고가 많으십니다.
라고 읽어야 합니다. 왜냐면요.
음.
자, 이 수고라는 게 무슨 일에 힘듦, 애씀이라는 뜻을 갖고 있다고 해요.
음. 음.
그러면 수고하세요라고 하면 힘드세요, 애쓰세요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음. 음. 아, 그렇게 되는 거구나.
그러면 잘못된 표현이겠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아, 수고가 많으십니다라고 읽어야지.
아유, 참, 우리나라 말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어려워요.
<laughs> 음.
아름다우면서도 어려운 게 우리말인 것 같아요. 네, 우리 구독자분들 잘 기억해 주시고요.
네.
다음 표현도 한번 볼까요?
네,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네. 자, 다음 표현은요.
어우, 재밌다.
그죠?
네, 재밌어요.
자, 읽어보시겠어요?
아, 흔히 쓰는 말인데, 이게 뭐가 잘못됐지?
그럼요. 그쵸.
부장님, 식사하셨습니까? 응.
네, 부장님 식사하셨습니까?
어, 많이 쓰는 얘기인데, 이거?
저희 뭐 밥 먹듯이 쓰는 표현인데 여기도 숨은 잘못된 표현이 있다고 하는데요.
응.
정답 공개할게요.
어, 궁금합니다. 아, 부장님, 점심 잡수셨습니까?
네. 음. 네, 부장님 점심 잡수셨습니까? 라고 해야 되는데 맞아요.
근데 사실은 많이 쓰지 않는 단어긴 하잖아요. 왜, 뭐가 잘못됐는지 좀 알려주세요.
왜냐면 이 식사라는 말이 일본에서 온 말이라고 해요.
아, 요즘 또 일본 문제 많잖아요, 또.
문제 많은데 이거를 계속 꼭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 식사에는 높임 표현이 없대요.
응.
그래서 식사하셨습니까? 라고 묻는 거는 잘못된 표현이라고 합니다.
아, 그게 일본에서 유래된 말이구나.
그러네요.
식사하셨습니까? 라는 말이. 어, 이건 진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우리 한국인이라면.
맞아요.
그렇죠? 네.
앞으로는 점심 잡수셨습니까?
잡수셨습니까? 또 다른 표현으로 또 뭐가 있을지.
점심 맛있게 드셨습니까? 뭐 이런 것도 괜찮죠.
아, 그건 괜찮네. 예, 맛있게 드셨습니까?
예, 그러니까 식사, 음, 맛있게 드셨.
잡수셨습니까는 너무 또, 그러니까 점심 맛있게 드셨습니까? 라고 하는 것도 좋겠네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꼭 자주 써보시기 바라고요.
네.
자주 써야 또 이게 입에 붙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네.
예, 이제 마지막 표현이에요.
<laughs> 예.
벌써. 네.
요것도 사실상 또 많이 쓰고 있는 표현이긴 한데, 그죠?
그쵸.
제가, 어, 그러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특히 전화 받으시는 분들. 음.
사장님 바꿔드릴까요?
네, 사장님 바꿔드릴까요?
어. 사장님 바꿔드릴까요? 어.
음, 자주 쓰는 표현이거든요.
네.
뭐가 틀린지 한번 볼게요. 자, 정답은 자, 이렇게 쓰셔야 돼요.
네. 사장님께 전화를 돌려드릴까요?
음.
이렇게.
네, 사장님께 전화를 돌려드릴까요?
<laughs> 어색하다. 돌려드릴까요?
자, 왜냐면 이 사람을 바꾼다는 말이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좀 이상하죠.
네. <laughs>
사람을 어떻게 바꾸죠? 그쵸?
아, 그렇죠.
네, 사장님 바꿔드릴까요?
어, 그러네. 어.
뭐 사장님을 바, 어떻게 바꾸죠?
그렇죠.
<laughs> 말이 안 돼요.
<laughs> 또 비슷한 얘기 있잖아요.
네.
머리 자르러 다녀올게.
맞아.
<laughs> 그런 얘기가 비슷하잖아요.
이거 되게 무서운 표현인 것 같아요.
머리를 자른다는 얘기잖아요, 이거 머리.
<laughs> 그러니까요. 깎아야 되는데.
머리카락을 잘라고 올게 라고 해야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사실 뭐 이게 입에 잘 붙지 않아서 어색하지만 오늘부터는 전화 받으실 때 꼭 어떻게 쓰신다?
음. 사장님, 전화를 돌려드릴까요?
사장님께 전화를 돌려드릴까요? 라고 쓰셔야지 제대로 된 표현이라는 거.
네. 아, 네. 아유, 아, 되게 좋네. <laughs> 네.
예, 어, 정말 유익한 시간이에요. 꼭, 꼭 아셔야 하는 직장 생활에서 필히 쓰셔야 하는 말들을 제가 다섯 가지 한번 추려봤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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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너무 좋습니다.
어떠셨나요?
어, 오늘도 썼었고, 어제도 썼었고, 내일도 썼을 수도 있던 얘기인 것 같아요. 근데 우리 또 아나운서님 덕분에 또 이렇게 바로잡을 수 있어서 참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음.
일 부는요. 그렇죠? 네.
네, 저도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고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제 조금 더 뭐랄까 현명한 직장 생활을 이 표현을 통해서 하시기를 바라면서 첫 번째 시간을 마무리 짓도록 할까요?
<laughs> 네. 네, 네. 네, 그렇게 하시죠.
자, 그러면 희동TV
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이 부에서 만나요.
눌러주세요.